어쩌다 보니 쿠키런을 처음부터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공지사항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시작합니다. 마이크 없이 하니까 소리 잘 안 들려도 전 잘 모르고. 이게 뭐야? 삭제해야겠어. 삭제하려면 내 기계에 있는 사진 및 동영상뿐만 아니라 어, 이건 나중에 다 삭제할게. <laughs> 어쨌든 쿠키런 처음부터 하게 됐습니다. 계정을 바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새 계정이기 때문에 크리스탈 백 개를 받고 특별 펫 뽑기를 다섯 번 했어요. 근데 세 개가 망했어요. 하나는 치즈뭉치 고양이, 좋죠? 또 하나는 로켓 폭죽, 이것도 좋아요. 근데 하나는 로켓 폭죽 있는데 굳이 이게 나올 필요가 있나 생각하는 어, 젤리코 미사일, 아니, 젤리코 큐브, 이것과 용의 꼬리가 두 번이나 나왔어요. 어, 배가 안 좋아서 어, 속이 끓는다. 이 기억이 나의 마지막 쿠키런의 기억들이구나 하는 생각에 이런 쿠키런 공지 영상을 올리게 되었고요. 그래서 이제부터 본격적인 것은 별에서 온 농부 이 게임을 해볼 겁니다. 그럼 나중에 봐요. 쿠키런은 최대한 다 복구시켜 놓은 다음에 어, 해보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